충성. 아이고, 안녕들 하십니까. <laughs> 뭐 갑작스런 V앱에 많이들 놀라셨을 거라고 생각하지만, 뭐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사실 제가 오늘 입대를 하게 됐습니다. 지금 머리는 거의 그 왜 행날 때랑 비슷한데, 사실 입대 날이 정해진 거는 뭐 한 달 정도 됐는데, 근데 미리 얘기를 하면 어찌됐건 한 달 동안 더 걱정을 할 것 같아서, 그래서 최대한 조용히 들어가려고 뭔가 좀 미뤘는데, 왜 준비할 시간이 있다고 해도 사실 저는 뭐 쉽지는 않은 시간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에 뭔가 그 왜 뭔가 고통스러울 수 있는 그 시기를 최대한 줄이려고 어찌됐건 당일날 알리려고 해서 지금 V앱을 켰습니다. 지금 훈련소를 가는 중이에요. 뭐 다들 좀 어느 정도 놀랬겠죠? <laughs> 그러니까 지금 이 와중에 빡빡이가 익숙하죠? 예. 여기 스크래치만 딱 있으면 이제 딱 그 시절로 돌아가는데. <laughs> 그치, 많이들 놀랬을 거라 생각해요. 근데 어찌됐건 이건 약간 뭔가 우리 활동? 그리고 뭐 우리 활동뿐만 아니고 사실 누구든 뭐 달가워하는 소식은 아니잖아. 예, 그래서 최대한 늦게 알리려고 했던 거 조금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몸 건강히 잘 다녀올게요. 뭐 제 마음은 홀가분하긴 해요. 예. 언제든 있을 일이긴 하니까. 근데 지금 또 생각보다 왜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거 이번 앨범 준비는 다 끝내놓고 가는 거니까, 타이밍은 솔직히 나쁘진 않았다 라고 생각을 하고, 그러니까 이게 이럴 거였으면 사실 저번에 뭐 활동에 대한 얘기 할 때 그냥 나는 할 수 있다 약간 해놓을 걸. 에이, 뭔가 뭐 할 수 있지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됐다 약간 이런 느낌이 좀 더 <laughs> 나한테는 좋았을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뭐 어찌됐건 그리고 어차피 갔다 오면, 그리고 가 있는 동안에도 뭔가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최대한 해볼 생각이라, 예, 저는 어찌됐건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은 섭섭할지 몰라도 뭐 나중에 되면, 예, 내가 노력하는 부분들이 보이면, 예, 조금이나마 마음이 풀리지 않을까 라고 생각해요. 예, 가서도 끊임없이 소통을 할 예정이고, 뭐 그게 된다면, 가능하다면. 그리고 갔다 와서는 뭐 알다시피 날라댕길 겁니다. <laughs> 몸성이 잘 다녀올 테니까 너무 그렇게 걱정 안 했으면 좋겠어요. 걱정하는, 왜 저번에 얘기했다시피, 예, 뭐 걱정하는 마음을 좀 덜어가지고 저를 믿어주는데 더 쓰면 저는 더 감사할 것 같아요. 저뿐만 아니고 이제 다른 멤버들도 마찬가지로 뭐 가게 되는 날들이 올 텐데, 저마다의 생각들이 있으니, 그리고 가기 전에도 노력하고 열심히 하고 가고, 그리고 가서도 최대한 할 수 있는 거 다 하고, 그리고 갔다 와서는 뭐 이제는, 예, 더 이상 뭐라 해야 되지? 더 이상 뭐 거리낄 게 없으니까, 예, 뭔가 그때는 더 날라다닐 테니까 기대해줘요, 그때 모습을. 아, 근데 이게 머리가 옛날이랑 빡빡이가 비슷한데 확실히 몸이 좀 좋아져서 그런가? 약간 더 동그래졌어. 큰일이네. 어떡하지? <laughs> 아, 맞아. 아, 내가 이거 V앱 하면서 할 드립을 사실 생각을 살짝 해왔는데 <clears throat> 들어보십시오. 예. 뭐 군대 갔다 오면 커피 한잔 할래요? 예. 그 뭐 왜 있잖아, 그 약간 준며든다고 하더라고요. 살짝, 예, 최신 밈을 따라서 한번 해봤습니다. <clears throat> 또 트렌드에 민감한 스타일이라서 아, 이게 어쩔 수 없어. <laughs> 시간이 좀 있어서 조금 더 있다가 가려고요. 뭐 한 명의 마이데이라도 더 많이 보면, 많이 보게 약간 아직까지는 좀 실감이 안 나는 것 같긴 해. 뭐 이제 딱 들어가서 오늘 뭐 밤 되면 뭐 실감이 난다 하는 사람도 있고, 아니면 내일 아침에 눈 떴을 때 이제 실감이 난다 하는 사람도 있고 뭐 그렇던데, 근데 아직은 실감이 안 나. 그래갖고 방금 부모님이랑도 인사했는데 부모님 약간 그 울각을 보던데, 저는 뭐 사실 대수롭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나? 이런 말이 적절할지 모르겠지만, 차라리 뭐 몸이 피곤한 게 이제 마음이 피곤한 것보단 낫다라는 스타일이라, 그래서 오히려 저한테는 좀 쉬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, 뭐 들어가면 또 다르겠죠. 또 몸이 힘들면 마음도 힘들다라고서 뭐 할 수 있겠지만, 갔다 오면 이제 나도 그 여느 군대 다녀온 사람 남자들처럼 <laughs> 이제 또 나 군대 얘기도 많이 하겠지. 잠깐만 받아줘요. 잠깐만 받아주고 너무 심하다 싶으면 그때는 이제 바로 커트. 예, 바로 잘라버려. 예. 아, 오케이. 다 들어줄 거라고. 오, 그 마음, 나중에도 변치 않는지 한번 봅니다. 일단 한 가지 확실한 건, 갔다 와서도 데이식스는 영원할 거야. 영원? 아, 영원은 아니고, 갔다 와서도 데이식스는 계속 할 거야. 뭐, 그거는 확실하지. 뭐, 만약에 내가 군대 가 있는 동안, 뭐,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모르니까, 뭐, 안 좋은 일이 있더라도, 나는 다 끌고 모을 거야. 걱정 마요. 그 정도는 내가 할 수 있을 거다라고 나는 나를 믿고 살기 때문에 내가 이런 결정을 할 수 있었던 것도 사실 여러분들 믿고, 그리고 우리 멤버들 믿고, 뭐 회사도 믿고, 내 주변 사람들을 믿기 때문에 그런 거지. 또 내가 무슨 말을 하려 했는데 내가 무슨 말을 하려 했을까? <laughs> 알아맞추는 사람들에게 뭐를 해주지? 댓글을 읽어드립니다. <laughs> 아, 그래. 아, 맞아. 이 시기를 약간 기다린다라고 생각을 하면 뭔가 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기다린다기보다는 뭐라 해야 되지? 그냥 어찌됐건 나중에는 올 이제 우리 같이 노는 그날을 생각하면서 좀 그래, 체력을 비축하는, 뭐 자기 몸을 쉬어주고 마음을 쉬어주는 그런 시기가 됐으면 좋겠어요, 사실. 그러니까 이게 내가 군대 가 있는 동안에 나를 걱정하는 마음보다는, 본인들 조금 더 챙기는 마음이 더 많았으면 좋겠어, 사실. 그동안에는 내 생각 안 해줘도 돼. 진짜 이거 뭐 하지 말라고 해도 사실 드는 분들도 많겠지만, 근데 내 생각을 안 해줘도 되니까. 나도 들어가서는 뭐 사실 일단 현실에 치이면, 바쁘지 않겠어요? 그러니까 매 순간 생각할 수 없으니 뭔가 좋은 미래를 꿈꾸면서, 그냥 자기를 먼저 챙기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. 아니, 물론 생각이 나겠죠. 뭐 생각이 날 수밖에 없는 건데, 근데 그 생각에만 얽매여 있지 말자. 약간 이런 거야. 그러니까 이제 다음에 만날 날에는 내가 더 멋있는 모습으로, 그러니까 나는 약간 그런 욕심이 있거든. 이제 군대를 갔다가 오면 와서 이제 여러분들 만나는 시기에는 뭐가 됐든 내가 조금 더 나아 있자. 나아져. 예. 그러니까 그러려면 어찌됐건 뭔가 이런 생각에 묶여 있는 것보다는 본인 뭐 성장에 신경을 쓰든 건강에 신경을 쓰든 뭐 일에 신경을 쓰든, 본인 거를 계속 착착착 해나가면 그렇게 되지 않을까. 그러니까 뭐 보다 더 나은 모습으로 만나는 게 어찌됐건 좋잖아. 오늘 3월 8일, 나의 입대 날입니다. 뭐? 뭐? 아, 제대일이 9월 7일이라고? 우리 데뷔일이라고? 뭐야 이거 뭐야 또, 또 <laughs> 약간 자빠갑니다. 아, 또 뭐야, 아, 또 연예인이라고 또 데이식스라고 또, 아, 또 이런 것도 맞춰주는 거야? 어떡하지? 어? 아, 진짜 피곤하네. 세상이 왜 이렇게 우리 위주로 돌아갈까 이러면서. <laughs> 왜 원래 이런 장난 많이 치잖아.
자, 이제 아래를 봐.
하트다.
보이냐? 내 마음?
국방부에게 또 감사를 또 드려야겠네요. <clears throat> 저녁에 맞춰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왜 내가 하나 빠짐으로써 어찌됐건 데이식스 활동을 못하게 될 가능성도 있으니까, 예. 그러면 이제 뭐 유닛이 됐든 뭐 개인 활동이 됐든 뭐가 됐든 뭔가 이런 것들로 여러분들 심심하지 않게, 예, 만들어 드린다. 약간 이런 말이지 뭐, 지킨다는 게. 그리고 이제 애들은 또 가 있을 때 나는 뭐 좀 빨리 제대하면 또 내가 또 자리 잡고 마찬가지로 나도 지켜야지. 팀은 결국에는 그런 것 같아. 모든 사람이 다 좋을 수도 없고 모든 사람이 다 딱딱 맞는 때는 없는 것 같아. 근데 타이밍이 다르기 때문에 오히려 잘 굴러가는 것 같은 느낌? 아, 처음에 모자를 쓰고 시작했어야 됐나? 그러고 약간 벗으면, 아 근데 안 좋은 걸로 서프라이즈를 하고 싶진 않아 사실. 물론 <laughs> 이미 서프라이즈 형식으로 가긴 갔지만, 예, 그래도 최대한 <laughs> 뭐 좋은 거는 왜 서프라이즈 형식으로 가는 거 좋은데, 예. <laughs> 최근에 왜 그 V앱 할 때 그때는 어찌됐건 나도 알고 있었지. 그리고 그 활동을 못한다라고 확실하게 얘기했던 것도 사실 입영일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, 예, 활동을 못한다라고 미리 얘기를 한 거였고요. 그때는 왜 내가 힘들어서 뭔가 내가 아직 심적으로 여유가 없어서 그런 거라고 생각을 했겠지만, 근데 그때는 뭐 그런 건 아니었어. 오히려 군대를 간다 라는 게 딱 정해지니까, 그러니까 나도 이게 불안해. 나는 이 뭐 앨범을 하나 하고 가고 싶은 나도 욕심도 있으니까 이거에 대한 불안함이 조금 많았는데, 다행히 일정상 이때 가면 다 하고 갈 수 있겠다 싶으니까 불안함이 없어지는 거지. 그래서 이 상태면 활동도 해도 되겠는데 싶긴 하지만, 예, 그건 내 욕심인 거고, 예. 갔다 와야죠. 빨리 갔다 오는 게 맞지. 그리고 사실 빠른 게 아니야. <laughs> 빠른 게 아니라서 <laughs> 늦더라도 최대한 빠르게 갔다 오는. 뭐 재영이가 사랑한다고 전해달라고? 거짓말 치는 것 같은데. 아, 재영이 트위터를 봐라고? 지금 보면 또 영상 끊길걸? 나중에 볼게. 가면서. 사랑한다고 트위터를 올렸다고? 어떡하지? 아 진짜 30 돼가지고 좀 약간 <laughs> 아니 왜 남자들 이제 나이 먹으면 그 감성이 약간 좀 생긴다 뭐 이런 얘기가 있잖아. 그래서 한번 드립친 거지. <laughs> <laughs> 아이 뭐 애가 그러네. 이제 얼추 다 와가는가 봐. 당연히 아쉽지. 아쉬울 수밖에 없어. 근데 내가 강단 안 내리면 어찌됐건 뭐 가기 전까지 <laughs> V에 받아 가야 되니까 나도 일단 뭐 볼일 봐야지. 그래, 아무튼 나 건강하게 다녀올 테니까 너네도 건강만 합시다. 그 몸도 마음도 건강하면 못할 거 없다. 못 해낼 거 없다. 잘 갔다 올게요. 다들 잘 지냈으면 좋겠고, 뭐 다음에 보는 날까지 안녕. 다들 이렇게 해야 돼. 오케이. 뭐 손도 <laughs> 바이. 잘 지내.
이 자리에 가만히 너만을 기다릴게. 아무리 오랜 세월이 흘러도 절대로 날 잊지 마.